안녕하세요. 윤용 목사의 말씀 묵상 나눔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이일 오늘의 묵상 본문은 에스겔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제가 정한 묵상의 제목은 회복이 끝이 아니다 입니다. 먼저 회복이 끝일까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아직 회복되지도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절대 당면 과제는 당연히 회복이었습니다. 포로에서 회복될 수 있느냐 없느냐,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느냐 없느냐 외에 다른 어떤 것도 생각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에스겔은 이스라엘이 회복되기도 전에 회복되고 난 뒤에 언제 있을지도 모를 곡과의 전쟁에 대해서 예언했습니다. 에스겔 삼십팔 장 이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람아, 너는 마곡 땅 쪽으로 얼굴을 돌리고 로스와 메섹과 두발의 왕 곡을 규탄하여 예언하여라. 너는 전하여라. 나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 로스와 메섹과 두발의 왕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한다. 회복되기 전에는 회복만을 고대할 수 있지만 회복이 끝은 아닙니다. 회복 이후가 있습니다. 회복되는 것조차 의심할 수밖에 없는 처절하고 비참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나를 신뢰하던 삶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한다면 회복은 당연한 일이 되고 회복 이후를 바라보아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사람이 회복되는 것은 그 사람의 회복으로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회복의 능력을 전염시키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악이 존재합니다. 회복의 세력을 막는 세력이 악이죠. 사람의 죄를 부추기고 악을 향하도록 하는 악한 세력은 결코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악한 세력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회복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참된 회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끝까지 회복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어서 회복은 언제나 영적 싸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악한 세력이 종지부를 찍을 때까지, 그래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참된 회복을 얻고 감격과 감사와 기쁨을 누릴 때까지는 끝없는 싸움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회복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의 회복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된다는 뜻이요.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의 표적이 된다는 뜻이기도 할 것입니다.
두 번째, 회복 이후의 삶의 모습은 어떨까요? 그렇다면 회복된 이후의 삶의 모습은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삶이 되는 것일까요? 끝없는 전투 앞에서 지친 삶이 되는 것일까요? 곡과 그들의 연합군과의 전쟁의 속성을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전쟁은 몇 단계를 거칩니다. 첫 번째 단계는 회복을 누린다입니다. 에스겔 삼십팔 장 팔 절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여러 해가 지난 다음에 때가 되면 너는 오래 걸려 전쟁의 상처를 다 씻은 한 나라를 침략하게 될 것이다. 그 나라는 여러 민족 가운데 흩어져 살다가 돌아온 사람들이 오랫동안 폐허로 남아있던 이스라엘의 산지에 다시 세운 나라다. 그 나라 백성은 타국 백성들 사이에서 살다가 돌아온 뒤에 그때쯤에는 아주 안전하게 살고 있을 것이다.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고국으로 돌아와서 폐허로 남아있던 산지 위에 나라를 다시 세울 것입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회복을 누리는 단계인 것이죠. 두 번째 단계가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악한 세력의 공격입니다. 에스겔 삼십팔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역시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쳐 올라갈 것이며 너와 네 모든 군대와 너와 함께한 많은 나라의 연합군이 폭풍처럼 몰려들고 구름처럼 그 땅을 덮을 것이다. 나주 하나님이 말한다. 그날이 오면 내 마음속에서 온갖 생각이 떠올라 내가 흉악한 생각을 꾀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너는 혼자 속으로 성벽이 없이 사는 마을로 쳐 올라가겠다고, 평안히 살고 있는 저 평화로운 사람들에게로 쳐들어가겠다고, 성벽도 없고 성문도 없고 문빗장도 없이 사는 사람들을 덮쳐서 물건을 약탈하며 노략하겠다고 하는 악한 생각을 품게 될 것이다. 악한 세력이 그리고 평화로운 사람들에게 쳐들어가서 물건을 약탈하고 노략하겠다는 악한 생각을 품게 되고요. 평화로운 이스라엘을 향해 쳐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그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 평화롭게 산다고 해서 영원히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악한 세력의 공격을 받게 되는 단계인 것이죠. 세 번째 단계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에스겔 삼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이십삼 절까지 읽어드립니다. 그리고 내가 곡을 칠 칼을 내 모든 산으로 불러들이겠다. 나주 하나님의 말이다. 칼을 든 자가 저희끼리 죽일 것이다. 내가 전염병과 피비린내 나는 일로 그를 심판하겠다. 또 내가 억수 같은 소나기와 돌덩이 같은 우박과 불과 유황을 곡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와 함께한 많은 연합군 위에 퍼붓겠다. 내가 이렇게 뭇 민족이 보는 앞에서 내 위엄을 떨치고 나서 거룩함을 나타내면 그때야 비로소 그들이 내가 주인 줄 알 것이다. 곡과 엄청난 숫자의 연합군들이 회복된 이스라엘을 향해 쳐들어와서 큰 전쟁이 일어날 것이지만 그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곡과 연합군은 이스라엘을 치지만 그건 하나님을 향한 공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여 그들 스스로 칼로 죽이게 하고 전염병과 피 비린내 나는 일로 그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회복을 얻은 이스라엘, 회복을 누리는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곡과 연합군의 침략으로 쉽지 않은 상황은 되겠지만 결코 지거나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앞서 전쟁하셔서 승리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곡과 전쟁은 언제 일어날 일일까요? 곡과 전쟁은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이라고 요한계시록의 이야기와 연결하는 해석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연결하는 것이 맞는지 틀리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곡과의 전쟁은 언제 일어난 일, 일어날 일일까요? 아마 곡과의 전쟁은 모든 시대에 모든 하나님의 백성에게 일어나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참된 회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언제나 악한 세력이 공격을 합니다. 악한 세력의 존재는 실제적이기 때문입니다. 비참하고 아프고 슬픈 삶에서 회복을 얻은 사람은 조용히 회복을 누려갈 뿐이고 회복의 삶이 주는 기쁨을 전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회복을 도우면서 살아갈 뿐인데 이상하게 이상한 사람들과 이상한 세력들이 싸움을 걸어옵니다. 그래서 원치 않는 싸움에 휘말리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 회복을 누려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자신의 힘을 키워서 그들과 싸워야 될까요? 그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사람에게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게 쉬운 반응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회복을 누리는 사람의 반응 방식일 수가 없습니다. 회복을 누리던 이스라엘의 모습은 성벽도 없고 성문도 없고 문빗장도 없는 평화로운 삶의 모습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에스겔 삼십팔 장 십일 절에 묘사되죠. 회복을 누리는 삶은 전쟁을 위한 준비를 하거나 전쟁을 위해 힘을 키우는 상태가 전혀 아닙니다. 싸울 준비를 하는 상태가 아닌 거죠. 스스로 자신의 힘으로 싸워서 이길 생각을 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싸움은 회복된 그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직접 하시기 때문입니다. 공격이 있을지라도 원치 않는 싸움이 일어날지라도 나의 힘으로 싸워 이길 생각을 접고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해야 합니다. 크고 작은 회복을 누려가는 모든 시대의 모든 신자들에게는 곡과의 전쟁으로 대표되는 크고 작은 싸움이 찾아올 것인데 그때 해야 될 반응은 직접 싸우려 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내가 싸우면 반드시 지고 하나님이 싸우셔야 반드시 이기기 때문입니다. 그 싸움의 원리를 아는 사람이 회복된 사람, 회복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입니다. 묵상의 마지막을 대부분 저는 나는 이라는 제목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말씀이 저와 상관이 없다면 그 말씀은 저에게 아무 유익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는 완전한 회복은 전혀 아니지만 말씀의 삶을 걸기 시작한 이후로 말할 수 없이 많은 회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선 끝없이 복잡하고 혼란스럽고 추하고 어지럽던 저의 마음이 비교할 수 없이 고요하고 조용하고 감격과 감사가 넘치는 마음이 되었습니다. 삶의 모습도 많이 바뀌어서 말씀 하나를 나누면서 살아갈 뿐인데 제법 많은 분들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함께 참된 회복을 갈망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귀한 분들과 생각지도 않았던 교제를 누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쪽에서는 공격이 들어옵니다. 저는 그저 말씀을 묵상한 것을 나눌 뿐이고 제가 받은 은혜를 나눌 뿐인데 말씀의 은혜를 나누다 보면 틀린 것에 대해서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크고 작은 공격이 왔습니다. 타락한 대형교회 목사들에 대해서 묵상글에 잠시 썼을 때는 왜 훌륭한 목사님을 욕하느냐라고 싸움을 걸어오는 사람들이 있었고 대화를 하다가 욕을 하면서 사라지는 경우까지도 제법 있었습니다. 광장에서 막말을 일삼던 자를 틀렸다고 말하자 개인적으로 메시지가 와서 그의 막말이 옳다고 말하고 공산주의 빨갱이 타령을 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는 동영상을 보라고 저에게 개인적으로 동영상을 보내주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어조로 설명을 해도 듣지는 않으시고 저에게 실망을 했다고 심한 말을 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분들의 말씀을 공격이라고 느끼는 이유는 그분들에게 말이 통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정상적으로 말로 소통하면서 각자의 의견을 나누는 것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생각이 다를 수 있고 바라보는 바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것은 문제가 되지 않죠. 그러나 상대방의 말을 들을 생각이 없고 내 말만 우격다짐으로 상대방이 받아들이도록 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공격입니다. 그런데 그분들의 공통점은 제 말을 들을 생각은 전혀 없고 무조건 자신들의 주장을 제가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억지 주장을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저를 공격해서 자신들의 주장을 받아들이도록 저를 무너뜨리고 싶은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평화롭게, 평화롭게 살아가는 저를 공격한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 무례함 앞에서 저도 무례함으로 싸운다면 신자로서 마땅한 삶이 아니기에 부드럽게 대응을 해드리다가 그분들과의 소통을 어느 순간에 잠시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조용하고 평화롭게 회복을 누리며 감사하고 감격하면서 살아갈 뿐인데 그 삶을 나누면서 다른 분들도 이 놀라운 회복을 말씀 안에서 누려가기를 바랄 뿐인데 이런 싸움을 걸어오는 것은 이해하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쩌겠습니까? 그런 싸움이 다가오는 것이 현실이니 그런 싸움 속에서 마음을 지키고 주의 긍휼을 구하며 주께 이 싸움을 맡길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싸울 힘이 없고 싸울 생각도 없습니다. 그러나 회복의 중요한 부분이 틀린 것을 분별하는 눈이기 때문에 틀린 것에 대해서 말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찾아오는 싸움이라면 어쩔 수 없이 제가 맞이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과 같은 모습으로 싸우려 하지 않고 저는 그저 담담히 말씀 앞에 서고 말씀의 은혜는, 은혜를 나누는 삶을 계속 살아가기를 포기하지 않으면 된다라고 믿습니다. 싸움은 제가 아니라 주님이 하실 것이고 주님의, 주님은 공의로 모든 것을 심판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모든 상황에 대해서 주의 긍휼만 구하는 아침입니다.
여러분도 말씀의 은혜를 누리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